동영상 찍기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장비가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단연코 이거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큰 카메라? 덩치가 큰 뭐 그런 거? 보통은 캠코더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. 딱 느낌이 오시죠? 여기 뭐 손잡이도 있고 앞에 뭐 이런 렌즈 가리는 것도 있고 버튼들도 막 있고 그런 느낌의 카메라를 캠코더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. 딱 외관만 보시더라도 DSLR이 이렇게 말이 꼬입니까? <laughs> 딱 외관만 보더라도 DSLR이랑은 좀 확 다르죠. 확실히 길고 좀 두툼하고 무겁고 그렇죠. 이렇게 좌우로 좀 보면 이쪽은 이제 손잡이가 있어요. 이렇게 팔에 낄 수 있는, 이렇게 끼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낄 수 있는 손잡이가 달려 있고, DSLR에는 거의 없는 줌 아웃, 줌 인 하는 버튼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쪽 뒤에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녹화 버튼들이 있고, 그리고 여러 가지 포트를 끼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음향 장비를 꽂을 수 있는 포트들이 있고, 또 위쪽으로는 이런 액정 화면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원하는 각도로 돌려서 볼 수 있고, 밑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, 뒤집으면 이쪽에서도 확인을 하면서 찍을 수가 있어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, 보통 촬영을 할 때 자세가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여기 손을 껴가지고 하게 되는데, 그러면 보통 이게 사람의 몸 오른쪽에 오게 돼 있거든요. 근데 몸 오른쪽에 있으니까 시선은 여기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내 시선 앞에 이런 화면이 있어줘야 촬영할 때 피로하지가 않아요. 그리고 적당한 거리가 있어야 눈의 피로도가 덜 쌓여서 촬영 집중도도 올라가고, 그렇게 해야 좋은 촬영이 이루어지거든요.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해가 강한 곳이나 혹은 굉장히 어두운 곳에서 화면을 봐야 될 때 볼 수 있는 뷰파인더도 있습니다. 겉면은 이렇게 좀 돼 있어요. 앞쪽은 렌즈가 이제 아예 붙어 있는 형태인데, 이게 뭐 장단점이 있긴 해요. DSLR은 아무래도 이렇게 렌즈를 따로 빼서 필요한 렌즈들을 끼웠다 뺐다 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런데 이 캠코더 같은 경우는 렌즈를 뺐다 꼈다 하기가 불가능하게 돼 있죠. 아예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한번 구입하면 이 렌즈를 꼈다 뺐다 할 수가 없습니다. 장점으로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렌즈 자체가 괜찮은 렌즈, 그러니까 전천후 렌즈가 달려 있어요. DSLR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가까이 있는 거를 예쁘게 찍으려면 뭐 광각 렌즈를 낀다거나 혹은 망원 렌즈를 껴서 멀리서 찍는다거나 하다가 다시 뭐 다른 상황이 되면 그거에 맞는 렌즈를 다시 바꿔 끼워서 촬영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돼서 렌즈를 갈아 끼고 구도를 잡는 데만 해도 시간이 꽤 걸려요. 물론 그게 가능한 촬영도 있지만 어떤 촬영들 같은 경우 특히 뭐 다큐멘터리나 뭐 행사를 스케치한다거나 하는 그런 리얼한 상황에서 촬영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렌즈를 갈아 끼고 다시 바꾸고 하는 시간이 없을 수가 있어요. 그게 보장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, 촬영 환경마다는 다르지만 이 캠코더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 사용하기에 아주 적합한 렌즈가 아예 일체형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 렌즈를 갈아 끼지 않아도 된다는 말도 되고, 가까이 있거나 멀리 있거나 혹은 뭐 이런 구도 저런 구도에 제약을 받지 않고 금세 찍기가 굉장히 좋아요. 렌즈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다. 그래서 이 카메라로 다큐멘터리 같은 것들을 많이 찍고, 예능에서도 이런 카메라를 들고 막 뛰는 그런 VJ 분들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그게 다 렌즈를 갈아 끼지 않아도 되고 그만큼 긴박한 순간을 잘 담아낼 수 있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캠코더를 사용하는 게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보통은 이렇게 링이 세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 링은 초점 링, 초점을 맞추는 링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 링은 줌을 하는 링이에요. 줌인, 줌아웃. 아까 이제 버튼도 있었지만 이 링으로 줌인, 줌아웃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마지막 링은 아이리스라고 해가지고 그런 링이에요. 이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이런 캠코더 같은 동영상 장비는 촬영을 하는 도중에 줌을 해야 될 경우도 있고, 포커스를 여기 앞에 맞췄다가 뒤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는 팬 포커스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, 여러 가지 동작을 스무스하게 해야 되잖아요. 촬영을 하는 도중에 바꿔야 되니까. 그러기 위해서 이걸 굉장히 부드럽고 그러면서 잘 움직이지 않게 만들었어요.
이제 이게 DSLR과 캠코더가 다른 가장 큰 포인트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 다음으로는 이쪽에 보시면 이 뒤쪽으로는 팬이 있어요. 오래 이제 캠코더를 구동을 하다 보면 이쪽에서 이제 살짝 따뜻한 바람들이 나옵니다. 캠코더 자체가 열받지 않게 30분이나 1시간 혹은 그 이상이 되는 장기 촬영도 충분히 견딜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 뒤쪽에 보면 이제 배터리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구멍이 있는데요. 배터리뿐만 아니라 직류 전원을 넣어서 콘센트에 꽂아서 배터리 없이도 계속 촬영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도 해요. 코드에만 꽂아놓고 메모리만 충분하면 계속 촬영을 끊지 않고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지금 여기 구멍이 하나 있죠. 네. 이게 뭐 하는 구멍이냐면 건마이크를 여기다가 꽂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. 여기다 건마이크를 꽂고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쪽에 보면은 이제 XLR 포트가 있는데, XLR 포트 같은 경우에는 음향 장비에서 기본으로 쓰는 케이블이라서 이렇게 바로 꽂을 수 있는 이런 포트가 있으면 아무래도 음향 장비를 조금 더 전문적인 것으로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죠. 그래서 음향적으로도 조금 더 좋은 품질이 나은 음향을 녹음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만들어 주는 게 바로 이 캠코더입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정도 장비는 전문적으로 이제 동영상을 제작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꼭 추천이에요. 제가 쓰고 있는 이 모델은 소니의 PXW-Z150이라는 모델이고요. 4K까지 지원이 되고, 그래서 저같이 이제 1인 제작을 하시고 동영상을 전문적으로 촬영하시기를 원하는 분들은 꼭 이 모델이 아니더라도 캠코더를 구입해 보시는 건 어떤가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이리저리 주절주절. 사실 이 제품에 대해서 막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캠코더라는 건 이런 겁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 더 좋았겠지만, 아무래도 긴 영상을 보시는 데는 부담이 많으실 것 같고 해서 일단은 캠코더라는 이 제품 라인, 캠코더라는 이 동영상 장비에 대한 개략적인 것들을 말씀을 드렸고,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긴 영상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
한 가지 마지막으로, 이런 거는 쓸데없다. 이 카메라 자체에 조명이 붙어있다. 별로 쓸 일이 없어요. 이 카메라에 붙어있는 마이크 별로 쓸 일이 없어요. 미니어처 필터가 있다. 모노가 된다. 색감이 이렇게 변한다. 저렇게 변한다. 굳이 내가 여기 카메라에서 그걸 해가지고 그렇게 녹화해가지고 편집을 할 거다? 사실 사람을 혹하기는 하지만 크게 그렇게 필요한 건 아니에요. 딱 봤을 때, 아, 이거는 부수적인 느낌의 기능들이다 하는 것들은 구매하실 때 크게 염두에 두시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.